특이합니다. 시청에 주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런 기념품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캥거루의 그 소중했던
구라리요. 꼬고리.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굉장히 특이한 제품을 들고 왔는데, 먼저 질문! 호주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주라고 하면은 그 복싱을 하는 동물, 게임 캐릭터로도 있죠. 바로 캥거루가 먼저 떠오릅니다. 그래서 왜 캥거루가 먼저 떠오르지 해가지고 좀 검색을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호주의 인구수가 한 이천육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캥거루 마리수가 무려 사천오백 마리가 넘는다고 합니다. 사람보다 캥거루가 거의 일 점 칠 배, 일 점 팔 배 정도 많은 겁니다. 캥거루가 굉장히 많이 사는 만큼 관련된 특이하고 아주 병맛스러운 그런 기념품들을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어떤 병맛 기념품들이 있는지 바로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조조조조조조조 출발!
꼬고리.
자, 첫 번째로는 캥거루 육포입니다. 저는 이제 캥거루라는 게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쵸? 우리 모두 그렇잖아요. 그쵸? 캥거루 고기 드셔보신 분 계세요? <laughs> 어떤 맛인지 아예 상상도 안 가는데 좀 찾아보니까 이제 캥거루 고기가 굉장히 지방이 적고 담백하다고 합니다. 뭐 호주에서는 이제 소고기 대신에 이제 캥거루 고기를 사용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 캥거루 육포가 그렇게 막 특이한 게 아닌 거야, 호주에서는. 그리고 옛날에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자기 강아지가 캥거루한테 헤드락 당해가지고 이제 막 인간이랑 캥거루랑 막 치고받고 싸우는 막 그런 영상이 막 유행하기도 했었어요. 야, 맛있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데 봉지 보시면은 아주 무시무시하게 캥거루 어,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모습이고, 꼬리 힘이 엄청 세다고 하더라고요. 폴짝폴짝 뛰고 있는 아주 튼실해 보이는 캥거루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어떤 맛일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일단 향은 카레 향이 납니다. 굉장히 매운 카레 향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맛있는 육포 냄새가 나는데요? 오, 일단 보기에는 그 소고기 육포라고 하죠? 어, 그 육포랑 전혀 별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약간 그 기름진 느낌이 없긴 하네. 확실히 맨질맨질한 게 없어. 퍼석한 느낌? 자, 한번 섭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 첫 캥거루 고기입니다. 맛있잖아! 아니, 굉장히 맛있는 그냥 육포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캥거루 고기다 라고 얘기 안 하면은 전혀 눈치를 못 챌 것 같아. 약간 특유의 그 향신료 향이 굉장히 세긴 하거든요. 근데 막 역할 정도는 아니고 식감이나 맛이 그냥 소고기랑 똑같습니다. 캥거루가 맛있, 맛있는 동물이, 아, 캥거루 고기가 맛있었구나. 질기고 굉장히 맛없을 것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게 호주 기념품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인기가 많을만 하네. 맛있어요. 혹시나 호주 놀러 가시는 분들 캥거루 육포는 꼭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꼬구리.
다음 거는 캥거루보다도 더 생소한 악어 육포입니다. 크로코다일이라고 적혀있죠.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악어 꼬리고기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먹긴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별로 먹고 싶진 않았거든요. <laughs> 야, 이거 이거 그림이, 야, 이거는 진짜 너무 먹기 싫다. 근데 걔가 맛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었겠죠?
악어고기는 돼지고기나 닭고기보다 단백질 함량이 많고 지방질과 칼로리가 적으며 맛은 닭고기와 새우와 유사하다.
어? 그 약간 함박 스테이크라 그래야 되나? 굉장히 부드러운 그 스테이크 냄새가 나는데요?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이야, 아니 우리가 흔히 알던 어, 그런 육포 색깔이 아닙니다. 어, 굉장히 밝은 <laughs> 색깔이 이렇게 밝은 육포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약간 쥐포 쪽에 가까운 어, 그런 색상을 자랑하고요. 어, 만져보면은 그래도 좀 말랑말랑하니 맛있을 것 같다. 제 인생의 최초 악어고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맛이 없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맛있다라고 하기에는 애매모호한 그런 맛입니다. 진짜 함박스테이크처럼 다져진 어, 그런 고기 느낌이 나는데 약간 퍼석해. 어, 기름기가 진짜 단 일도 없는 듯한 느낌으로 씹으면 씹을수록 침이 모질라. 입 안에 있는 침이 모질라다고. 그래서 약간 흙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특이한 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향신료 향인지 악어의 그런 늪 향인지 좀 저한테는 조금 살짝 캥거루 육포보다 굉장히 담백합니다. 고소함이 굉장히 강하고 맛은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그리고 혹시나 이 육포 같은 거 한국에 갖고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 검역 신고하면은 호주산 캥거루 뭐 이런 육포들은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뺏겼다가 다시 받고 그러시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꼬구리.
자, 다음 거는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런 기념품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 평범하게 파는 어, 그런 기념품 중에 하나죠. 병따개. 두 종류의 병따개를 구해왔는데 특이합니다. 시청에 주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요겁니다.
뭐야 이건?
아니, 도대체 모양은 왜 이러... 이야, 이게 확실히 캥거루의 나라긴 한가 봐요. 이렇게 캥거루 손을 가지고 병따개를 만들어서 기념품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여기는 모양을 왜 이렇게 한 거야? 놀랍게도 보시면은 아, 진짜 캥거루 가죽을 사용을 했나봐요. 털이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살아있어. 자연사한 그런 캥거루를 썼겠죠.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것들을 덧대가지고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캥거루의 이제 손바닥이라든지 발톱 뭐 요런 것들도 아주 무시무시하게 좀 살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혹시 캥거루 만져보신 분 있으면은 털 질감이 어땠는지 댓글에다가 좀 남겨주시면은 아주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딱딱해가지고 부러질 것 같지도 않아. 이제 병따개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엄청 딱딱하게 하는 어, 그런 처리를 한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병따개가 달려있는 모습이고, 또 이제 디테일한 게 국가 문양이에요. 그래서 캥거루랑 이뮤인가? 그 새와 이제 캥거루 이렇게 국가 문장에 똑같이 이렇게 동물들 넣어놓은 모습이네요. 아, 잘 따지긴 하네. 별의 별, 별걸 다 만든다 진짜.
꼬구리.
병따개 하나가 더 있는데 애기들 나가. 애, 애기들은 나가세요. 더욱더 시청에 주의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 어른이 꾹꾹이를 위한 병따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녀석인데
너니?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게 맞습니다. 캥거루의 그 소중했던 마늘 되겠고요.
구라리요.
<laughs> 아니 이거 도대체가, 아, 이걸 리뷰를 할까 말까 진짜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리뷰하는 꾹티비 아니겠습니까? 어, 만져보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돼가지고 진짜 약간 극세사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토끼? 어, 토끼털 같은? 만져보면은 진짜 딱딱합니다. 안에다가 어, 잠깐, 아, 저, 어, 어, 잠깐, 아, 아플 것 같아. 아, 아 잠깐, 이거 병따개로 생각하자. 병따개로. 와, 이렇게 딱딱합니다. 그만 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위쪽에는 이런 식으로 또 깜찍한 캥거루 모양으로 또 병따개가 어, 돼 있는 모습이네요. 아, 요쪽만 보면은 참 고급스러운데 누가 처음 시작했을까요, 이거를? 이 그립감, <laughs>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요. 딱 잡고 했을 때 그립감이 주... 나쁘지 않아. 이거 봐. 딱 약간 야구공 쥐듯이 약간 제가 약간 추리하기로는 자연사한 캥거루를 봤어. 어, 이제 그걸 약간 처리하는 과정에서 그냥 진짜 궁금증에 그립을 한번 줘봤던 거야. 근데 어우.
꼬구리.
자, 마지막으로는 호주의 효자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호주 등긁개 되겠습니다. 가격이 무려 호주 달러로 오십구 점 구 달러입니다. 근데 오만 원짜리 효자손 등을 얼마나 시원하게 긁어줄지. 오, 잠깐만, 이거 무슨 할로윈템 아니에요? 제가 본 효자손 중에 가장 무시무시하고 가장 살벌한 어, 그런 효자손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친구는 털도 약간 거실거실해, 까칠까칠한 그런 느낌이고, 진짜 캥거루 손톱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정도 알통을 가지고 이 정도의 발톱으로 할퀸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 생각보다 뭉툭하게 이런 식으로 또 깎아놨습니다. 등을 뜯어내는 용도가 아니잖아요. 아, 근데 손에다만 해도 이거 조금 아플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등을 많이 긁어달라고 요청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손톱으로 긁어드리면 그렇게 안 시원하대요. 더 세게 좀 긁어봐. 진짜 막 엄청 벅벅 긁거든요. 그러면 등에서 피가 나요. 근데 아버지는 아 시원하다 이러고 계신다니까요. 제 등을 긁기 전에 이따 간식으로 먹으려고 했던 사과에다가 한번 이거 한번 살짝 찍어볼게요. 잠깐만요. 아니, 누가 이걸 보고 등긁개라고 생각하겠어. 그래도 어쨌든 간에 등긁개니까 등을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 뜯기는 거. 아, 와, 이거 저한테는 조금 세다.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긁으면 이런 식으로 <laughs> 짜, 자국이 나. 어, 이거는 등 긁는 거 좋아하시는 어르신한테 선물하기에는 어, 딱 좋지 않을까. 이거는 저희 아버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두피 같은데 긁는 데는 시원하겠다.